지금 현재 다음 대선을 앞두고 어, 현재 민주당 내에서는 지금 뭐 대선 주자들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낙연 전 총리 또 박원순 서울시장 등이 이렇게 네.
네. 네. 음.
거론이 되는데, 만약에 두 분이 끝내 대선 주자로 나서게 되면은 우리 윤준병 후보는 누구를 좀 더 지지할 생각입니까?
아니, 왜 민주당 내부 사정을 내 민생당에서 이렇게 챙기는지 네, 그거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. 다만 미리 예단해서 이렇고 저렇고 이 얘기하는 것은 옳지 않은 내용이라고 봅니다. 내용에 따라서는 어떤 변화가 있을 수 있는지, 어떤 또 내용들이 정치 환경이 변할지 아무도 모르는데 그걸 가지고 미리 두 분을 거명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은 특히나 미, 아니, 미, 민생, 민생당에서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은 의도가 꽤 있는 걸로 보입니다.
뭐 대답, 대답하시기가 좀 난감, 난감하신 모양이죠? 예. 자, 알, 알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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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대답하시기가 굉장히 어렵다 하는 것으로, 예.
뭐 어렵지는 않은데 온당치 않은 것 같습니다.
아이고, 말씀을 한번 해보셔야지, 그래도.
어, 온당치 않은데 왜 이 얘기를 합니까?
<laughs> 그래도 많은 또 우리 유권자들이 또 뭔가 알고 싶어 합니다.
<laughs> 네.
그런 부분에 대해서.
아니, 그거는 우리 민주당 자체에서 소화할 겁니다.